안녕하십니까. 파이 가이드 곰텔입니다. 파이노드 리눅스 버전 release, 이 파이노드가 리눅스 버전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리눅스 버전이 보통 이 서버들은 리눅스에서 보통 운영을 하는데 파이노드는 그동안 윈도우즈나 맥에서 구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코어팀에서도 이런 계획이 있었는 걸로 알고 있고 그 커뮤니티에서도 노드를 리눅스 버전으로 출시하라는 많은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이노드가 리눅스 버전으로 출시되는 것은 예전부터 예정이 되어 있었던 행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프로토콜이 업그레이드가 될 예정인데 이 프로토콜 역시 기존의 프로토콜 19에서 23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이 역시도 예전부터 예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파이 프로토콜은 스텔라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개발이 되었는데 이 버전은 스텔라 프로토콜 버전의 23 업그레이드를 기반으로 구축된 맞춤형 파이 프로토콜로 새로운 기능 및 제어 계층을 제공합니다. 향후 프로토콜 업그레이드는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이며 블록체인 서비스의 계획된 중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서 잠깐 잠깐씩 중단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파이 코인이 완전한 open mainnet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런 단계를 다 거쳐야 되는데 예전부터 예정이 되어 있었던 노드의 리눅스 버전이나 프로토콜도 실제로 19 버전에서 23 버전으로 감으로 해서 훨씬 더 안정적이고 기능도 향상이 되고 smart contract 기능도 추가가 되면서 안정적으로 갈 것이고 초당 결제에 대한 그 속도도 훨씬 업그레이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완전한 오픈 mainnet을 위해서 거쳐야 할 이 단계고, 그 단계가 이렇게 또 오늘 공지가 되면서 저는 좀 반가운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채굴 버튼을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뜨는 거를 본 분도 계실 겁니다. 이 내용을 한글로 번역을 하면 탭 한 번으로 파이를 보호하세요. 이 Face ID 또는 휴대폰 잠금 해제 방식으로 그 계정을 보호하고 passkey를 추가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이게 생체 인식, 생체를 등록하라는 건데, 보통 이 안드로이드 갤럭시에는 지문, 그 다음에 아이폰에는 Face ID 이렇게 추가를 하는데요. 이 passkey를 추가하는 내용은 파이 코인을 좀 더 보안을 강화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게 떴을 때 이 밑에 있는 Add Passkey를 누르시고 비밀번호 넣는 난이 나옵니다. 이 칸이 나오면 파이코인을 처음 가입할 때 그 파이 지갑 월렛의 비밀 구절이 아니라 파이코인 가입할 때 영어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문자 그 비밀번호를 말하는 겁니다. 그거를 입력을 하시고 혹 기억이 안 나시거나 적어 놓지 않으신 분들은 비밀번호를 잊어버렸습니까? 여기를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국가를 선택을 하시고 여기에 전화번호를 넣으시고 문자 전송을 하셔서 인증을 받으신 후에 새로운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시고, 여기 새로운 비밀번호는 영어 대문자, 소문자, 그 다음에 숫자, 특수문자 포함해서 8자리 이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비밀번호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제 마무리가 되면 passkey 이 부분이 이렇게 edit 됐습니다. 이 passkey 등록하실 때 한 번만에 잘 안 되고 자꾸 이제 뺑뺑 돌고 빨리 안 될 때는 잠시 쉬었다가 파이코인 이 어플에서 왼쪽 3선을 누르시고 제일 밑에 부분에 프로필을 누르시면 이 밑에 보면 passkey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모든 분들한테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아까 보셨던 팝업 창이 뜨신 분들은 이렇게 들어가시면 나옵니다. 여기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not added라고 나오면 아까처럼 다시 여기 add 버튼을 눌러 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체를 등록하셔서 지문이나 Face ID를 등록하셔서 파이코인을 더 보안에 강화하시기 바랍니다. 파이코어 팀의 공식적인 발표는 없었지만 9월 달에 아주 많은 일정들이 예정이 되어 있고 암시가 되어 있었는데, 우리는 열심히 채굴하면서 너무 조급한 마음을 가지지 말고 미래의 화폐가 될 파이를 꾸준하게 채굴하면서 그날을 기다리도록, 말이 꼬이네요. 그날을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